여러분, 대구에서 가장 저렴한 단독주택은 얼마일까요? 드디어 제가 찾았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위치는 서구 비산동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좁아서 오늘 집까지 찾아오기란 쉽지 않았어요. 가격이 저렴해서 주택 내부는 사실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주인분이 도배며 장판이며 싱크대며 모두 새롭게 단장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자바라를 이용해서 방을 구분했고 총 구조는 방 3개, 주방, 욕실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단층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2인까지도 괜찮아 보였습니다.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 단돈 5,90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어져 있으니 즉시 입주도 가능하고요. 상담은 오른쪽 상담번호로 전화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집 찾으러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